안녕하세요. 이렇게 무청을 시래기 만드는 최상의 보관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무청을 수확 후에 그늘에서 옷걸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 삼 주 이렇게 말렸습니다. 이런 지퍼팩이라든지 아니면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자기가 활용하고자 하는 그 용도의 양에 맞게끔 이 지퍼팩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무청 시래기를 딱 이렇게 접어서 차곡차곡 넣게 되면 여기에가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청 네 개 자른 거가 이, 삼 주 말리고 나니까 이렇게 지금 대용량의 지퍼팩의 절반밖에 안 찹니다. 이렇게 굉장히 소포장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갖다가 이 상태로 냉동을 보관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세요. 자, 지난해에 제가 바로 무청을 바로 수확을 하면서 이 무청을 삶아 가지고 넣어놓은 무청은 조금 넣어도 물과 함께 넣어놨기 때문에 이런 상태로 돼 있고요. 또 이거는 뭐냐면은 이 무청을 구정 때까지 이렇게 그늘에다 말렸다가 이른 봄에 이 무청을 삶아서 이렇게 또 보관해 놓은 겁니다. 그러는데 이 무청은 색깔이 좀 검스름하고 삶아서 해놓으니까 이 무청은 좀 색깔이 이제 바뀌긴 합니다. 그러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이거나 이거나 다 여기에다가 물을 꼭 짜지 않고 물을, 어, 짜지 않고 이를 넣은 다음에 물을 조금 넣어 가지고 짤박짤박한 상태로 넣어서 이거를 갖다가 냉동에 보관해 놨다가 이제 이거를 드실 때는 녹이지 않고 이 비닐이 제거할 정도만 녹인 다음에 물이 팔팔 끓는 데서 한 번 더 데친다든지 아니면 팔팔 끓는 육수에다가 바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녹이지 않고. 그래야, 어, 질기지 않고 부드러운 우리가 시래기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보관 장소가 확보가 돼야 되고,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너무나 많이 말린 거는 불려놨다가 또 이거를 삶는데 시간적인 소요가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런데 시간도 적게 들면서 냉동실 공간도 어, 적게 들고 하는 최상의 방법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시래기 최상의 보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비닐팩에다 넣으면 굉장히 이제 압축, 압축을 해보면 더 적게 되겠죠. 꽉 공기를 빼서 이런 압축 상태로 해가지고 냉동 보관해서 차곡차곡 넣어 놓으셨다가 삶아요. 삶으면 이 상태가 완전히 건조가 안 됐기 때문에 빨리 물러서 삶아질 뿐만 아니라 또한 색상도 굉장히 파르스름하게 예쁜 색상으로 삶아집니다. 그러면 이거를 삶아서 된장국을 바로 끓이게 되면 이렇게 저장했던 이 시래기하고는 맛의 차이가 굉장히 납니다.
그래서 맛도 좋죠. 또 저장 공간도 조금만 되면 할 수 있죠. 또 어, 삶는 시간도 굉장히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최고의 비법을 어, 알려드렸는데요. 그냥 생으로 삶아서 이렇게 저장해 놨다가 먹는 시래기하고, 또 이렇게 건조를 해서 완전히 건조해야 하고 녹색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로 건조한 것하고, 이렇게 녹색이 있으면서 약간의 저 건조가 된 이런 상태의 영향을 비교해 보면, 즉 이렇게 바로 삶아서 한 거는 비타민 A라든지 비타민 C는 더 많은데 비타민 D, 햇빛에 의해서 합성되는 비타민 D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그냥 노랗게 봄에 삶아서 한 이 시래기는 비타민 D는 들어있지만 비타민 C 같은 게 다 파괴가 되고, 이렇게 지금 이, 삼 주 건조한 이 시래기는 어 지금 영양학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비타민 A와 C가 그대로 쓰면서도 또 햇빛에 의해서 건조를 조금 했기 때문에 비타민 D가 합성이 돼서 많이 들어있어서 풍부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로 삶았을 땐 보다도 더 향과 맛이 더 시래기 향이 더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오래 삶은 것, 오래 건조해서 삶은 것보다도 굉장히 부드럽고 어, 그러기 때문에 소화 흡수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은 저장 공간도 적게 최소화할 수가 있죠. 또 무청 시래기를 삶는데 소요되는 시간도 적을 뿐만 아니라 몸에 좋은 영양소들이 많이 합성되어 있기 때문에 무청 시래기를 이렇게 보관하셔서 연중 활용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